일반적으로 재개발 조합원 입주권하고요, 재개발 입주권하고 일반 아파트 청약 당첨된 결과에 의해서 그 분양권이 전매가 된다라고 해서 두 개가 동시에 거래가 된다고 가정했을 때는 재개발 입주권이 보통은 아파트 입주권, 그냥 아파트 분양권보다 가격이 싸게 형성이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왜? 뭐 취득세도 있고 여러 가지 이유도 있지만요. 아파트 재개발 입주권 같은 경우는 투자금이 더 많이 들어가요. 투자금이 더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데 다만 전매가 제한되었다. 재개발 입주권은 거래가 된다. 그런데 아파트 분양권은 거래가 되지 않는다 라고 가정한다면 재개발 입주권이랑 아파트 분양권이랑 서로서로 뭔가 가격이 형성이 잘 안 되겠죠? 형성이 잘 안 돼요. 왜? 아파트 분양권의 거래 가격이 찍히지 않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거죠. 자, 그렇다면은 재개발 입주권의 가격이 어떻게 보면은 더 비싸게 형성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왜? 유일하게 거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이게 속으면 안 되는 게 입주장 때 달라지는 거예요. 입주장 때 투매가 또 일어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재개발 입주권 같은 경우는 피가 많이 붙어 있잖아요. 피가 많이 붙어 있어요. 왜? 옛날부터 10여 년 전부터 들고 계시다가 그게 뭐 예를 들어서 뭐 조합 설립되고 뭐 사업시인가 나고 관리처분 인가 받고 이주하고 철거하고 뭐 그런 것들 착착착착 단계가 진행되면 될수록 가격이 올라갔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원주민들은요, 피가 많이 붙었다는 거죠. 피가. 그래서 본인의 하락기가 오면요, 그 피를 좀 양보하고 던지고 나갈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재개발 입주권, 그래서 아파트 분양권 서로가 가격 차이가 어느 정도 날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특히 최근에 많이 하락한 것들은요, 대구에 재개발로 입주하는 거 상당히 많죠. 그래서 재개발 입주권하고 아파트 분양권이 같이 거래가 되어요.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유심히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주연님께서 갭 2억을 투자할 만한 물건이 대구에 찾아봐도 없는 것 같아요. 하고 싶은 건 3억은 있어야 되는 것 같은데 대출도 안 되는데 갭 투자 방법이 뭔가요? 일단 사서 잔금일과 전세 잔금일 맞추는 건가요? 뭐 이렇게 하셨는데요. 2억으로 충분히 많아요. 네, 왜 없다고 생각하시는지. 자, 주연님은 뭐 어떤 물건 보셨나요? 주로 그런 거 보신 거 아니에요? 아파트 분양권, 신축 분양권 그런 거 보신 거 아니에요? 그런 거만 보시니까 당연히 2억 가지고 매물이 안 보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지금같이 하락기는요, 전세가가 받쳐주지 못하기 때문에 쉽사리 갭이 좁혀들지가 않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겁니다, 주연님. 뭐 아무튼 오늘 밤에 영상 방송 끝나고 나서 내일까지, 내일 밤 10시에 또 멤버십 방송하잖아요. 그 전까지 분석을 해오세요. 숙제입니다. 분석하시고 멤버십 방송에서 질문을 해주세요. 네.
자, 최영민님 반갑습니다. 이대광님 반갑습니다. 이대광님 반갑습니다. 소리장군님 반갑습니다. 늘 푸른 소나무님 반갑습니다. 네, 자, 첫 번째 뉴스입니다. 동대구역 센텀 화성파크드림 선착순 공급 똘똘한 한 채 관심이라고 합니다. 언제부터 네, 동대구역 주변이 똘똘한 한 채였죠? 여러분, 언제부터 동대구역이 똘똘한 한 채였습니까? 음? 그런 적 없던 것 같은데요. 네. 자, 동대구역 인근에 신암 뉴타운 해가지고 어마어마한 규모로 아파트가 들어섭니다. 대구 중심지에 이 정도의 뉴타운이 생기는 거는요, 제 생각은 상당히 도시가 멋져진다라는 겁니다. 멋져진다. 결국 동대구역 앞에 신세계 백화점이 있어요. 어마어마한 규모입니다. 슬리퍼 신고 걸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슬리퍼 신고 걸어갈 수가 있는 그 정도의 지역이에요. 그 위에 경북대 대구 캠퍼스. 오늘 뭐 제가 카페 들어가니까 경대 대구 캠퍼스 쪽에 맛집하고 음식점 싼 데가 많기 때문에 그런 것도 상당히 이용할 수 있다 라는 내용하고, 도서관과 여기 공원 그리고 파티마 병원까지 이렇게 주변의 인프라가 상당히 출중하다, 괜찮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경우를 봤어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제가 야놀자는 자, 쿠세권은 노려야 한다. 하지만 야놀자 세권은 건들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 말이 뭐다? 동대구역을 선으로 쫙 긋고요. 남쪽은 야놀자예요. 그래서 이 남쪽은요, 투자를 제가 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왜? 이게 다 상업지예요. 상업지에 바로 붙어있는 아파트촌. 여기 과연 여러분들 자식 키우기가, 자녀 키우기가 좋을까요? 안 좋아요. 안 좋습니다. 자, 워낙 대로가 넓어서 좋아 보이시죠? 네, 좋아 보여요. 뭐 맞습니다. 좋아 보이는데 도로 이렇게 한번 들어가 보세요. 이렇게, 아이고야, 죄송합니다. 이렇게 한번 들어가 보세요. 자, 전부 다 모텔과 유흥업소, 음식점 등등등등 많죠? 네, 엄청나죠? 네, 엄청난 거예요. 노래클럽. 네, 그래서 제가 이런 데는 남쪽을 선을 긋고, 이렇게 선을 긋고 남쪽을 투자를 하지 말고 북쪽을 하라고 한 이유가 그거예요. 네, 잘 이해하셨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뉴타운 같은 경우가 지금 현재 똘똘한 한 채라고 이야기하시는데 지금은 똘똘한 한 채처럼 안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미래에는요, 똘똘한 한 채로 보일 수가 있다는 거죠. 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오늘 제가 제목에 말씀드린 부동산 앞으로 어디에 투자를 해야 할까 라는 대목에서 제가 힌트를 드리자면요. 가장 먼저 떨어진 곳 첫 번째, 두 번째 가장 많이 떨어진 곳, 이 두 개를 잡아야 하는 겁니다. 네, 잡아야 하는 거예요. 자, 물론 제가 일반 방송에서, 공개 방송에서 제가 투자처를 추천드릴 수는 없고요. 드리지도 않습니다. 네, 그 이유는 뭡니까? 자본주의 세상 아니겠습니까? 아무튼 간에. 자, 뭐 대구뿐만 아니고요. 대구뿐만 아니고 지금 현재 떨어지고 있는 곳 인천인데, 인천은 경기도 전체 입주 물량과 함께 봐야 하는 거예요. 향후 3년 동안, 아이고야, 제가 로그인 안 했는데 지금 3년 동안에서 경기도에 20몇만 세대, 30만 세대, 그것과 인천의 입주 물량이 함께 어울려져 가지고 싸워야 한다는 겁니다. 네, 로그인 좀 하겠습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제가 로그인 좀 하고, 이게 뭐 방송을 준비를 하다 보니까는 로그인할 시간도 없고 깜빡깜빡 했습니다. 자, 이렇게 했고요. 아이고야, 죄송합니다. 다시. 자, 고객로는 로그인 했고요. 네, 서윤님, 네, 반갑습니다. 네, 한윤님 반갑고요. 20년 후에님 반갑습니다. 동백이님 안녕하세요. 공부하러 왔어요. 네, 반갑습니다. 네. 김정희님 반갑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동대구 센터 화성파크 드림이 미분양 되었죠. 계약 물량이 조금 남았고요. 그것 때문에 지금 잔여세대 선착순 분양을 한다고 합니다. 자, 부동산 지인 사이트를 들어가면 우리가 미분양을 알 수 있어요. 지인 빅데이터 가시면은 미분양이 나와요. 자, 그래서 전국 미분양이 이렇게 급증하고 있잖아요. 이게 어디다? 대구인 겁니다. 대구. 자, 이렇게 다 전국이고, 여기 보시면은 아까 말한 동대구 센터 화성파크 드림은 없어요. 아직 뭐 신고를 안 했나요? 뭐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지금 미분양이 지금 많이 남아있고 그래요. 자, 명대병원역 골드클래스 센트럴, 월배 라운 프라이빗, 달서 SK뷰, 힐스테이트 앞산 센트럴, 북구청역 푸르지오 에듀포레, 뭐 수성 레이크 우방 아이오스 뭐 이런 것도 있고요. 미준공인데 아직 준공되지 않았는데 미계약된 게, 미계약이나 뭐 그런 것들도 있고. 근데 보시면 대구 수성 골드클래스처럼, 네, 골드클래스처럼 준공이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미계약된 물건들이 조금 있는 거예요. 뭐 여기 보시면 60동짜리 나나바루와 다사동의 센트럴 받고 이런 거는 뭡니까? 이시아 팰리스 이런 것들은 나홀로 아파트잖아요. 당연히 미분양이 될 수밖에 없는 사정이 있는 겁니다. 네. 아직까지 신고 안 된 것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런 거는 우리가 하나하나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자, 호수님께서 세종 당부님도 새뜸 1단지 오늘 급매 샀다. 이게 무슨 말이죠? 당부님이 누구예요?
예, 장미피 인생님 반갑습니다. 비아그룹님 반갑습니다. 당부가 누구예요? 급매 계약했다고 올리셨더라고요. 선님께서 최종 실투급 얼마였나요? 이렇게 하셨는데요. 아, 호소님께서 당부라고 이야기하셨는데 당부가 누군지 제가 잘 모르겠네요. 네, 당부님이 혹시 어떤 분이신가요? 소개 좀 한번 해주실래요? 당신의 부를 위하여 유튜버님. 아, 그래요? 뭐 유명하신 분인가? 저는 뭐 쳐볼게요. 당신의 부를 위하여. 아, 구독자 당부 해가지고 대한민국에서 사촌이 땅 사면 가장 배부른 남자 당부님. 그래서 요렇게 뭐 요분 또 부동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시는 것 같고요. 커뮤니티 들어가니까 뭐지? 송도 오피스텔 투자 시나리오 영상 올렸습니다. 네. 자, 모르겠어요. 이분이 뭐 어떠신 분인지 제가 잘 모르겠는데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오피스텔 머시기 이야기하면 걸으세요. 네. 그러니까 그분을 걸으라는 말이 아니고 오피스텔 투자라는 말을 듣고 걸으시라고요. 네. 됐고요. 자, 모아님께서 준생님 울산 복산 아이파크 24평에서 34평으로 갈아타려는데 괜찮을까 이렇게 하셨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울산 복산 아이파크. 자, 울산 복산 아이파크가 있고요. 지금 우리가 복산 아이파크가 어디 있는지 한번 볼게요. 아파트 촌이 주로 어디에 있습니까? 여기 있죠? 여기 있어요. 약사동에. 근데 복산 아이파크는 좀 떨어져 있지 않습니까? 물론 여기 밑에 번영로 효성 해링턴과 서한이담 이렇게 있기는 한데, 네, 한번 보겠습니다. 몇 세대인지. 자, 419세대입니다. 419세대예요. 자, 복산 아이파크죠. 아이파크. 자, 어떻습니까? 자, 지금 24평이 4월 27일에 4억 3천에 거래가 되었어요. 그런데 33평이 어때요? 5억 9,900에 언제 거래되었죠? 2021년 7월 9일에 5억 9,900에 거래가 됩니다. 자, 보세요. 거래가 거의 없죠. 자, 그런데 이 옆에 있는 약사 아이파크 볼까요? 자, 지금 4월 29일에 29평이 4억 8천에 거래가 되었어요. 근데 보통 29평은 전용 뭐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73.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은 좀 수요가 좀 약해요. 애매하거든요. 그런데 29평하고 25평 보시면은 이렇게 5억 9,950 이렇게 거래되다가 갑자기 5억 4천 됐다가 4억 8천, 4억 8천 이건 너무나 급매인 것 같네요. 뭐 약간 좀 의심적인 냄새를 들긴 드는데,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그거예요. 세대수가 조금이라도 많은 데를 해라 라는 겁니다. 왜 같은 아파트에서 자, 이 지역으로 가는데 꼭 동일한 아파트에서 평형대를 갈아타야 되느냐, 이걸 제가 생각하고 싶은 거예요. 의문입니다. 차라리 여기 말고요, 약사 아이파크 34평으로 한번 가보세요. 네. 자금적인 여유가 혹시 되실까요? 네. 2021년 7월 29일에 1층이 꼭 필요하신 분이 7억 4천에 거래를 하셨습니다. 지금은 어떨까요, 호가가? 네. 지금 약사 아이파크 호가 어때요? 자, 84 타입 6억 6천부터요. 뭐 7억 9천까지 있는데 뭐 7억 9천 뭐 거래가 안 될 것 같고, 네. 6억대 거래가 되겠죠. 네, 6억대. 중층이 6억 9천 이렇게 있네요. 차라리 제 개인적 생각은 약사 아이파크 쪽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지금 현재 대출 1억 8천이고 여유자금 1억이요. 그러면 여기에 지금 복산 아이파크를 지금 갖고 계시잖아요. 뭐 매매가에서 24평을 갖고 계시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뭐 4억 5천부터 5억 3천까지 되어 있는데, 뭐 지금 급매로 거래하면 4억 6천? 뭐 이렇게 거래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4억 6천, 4억 5천 팔았다 치고, 그러면 2억 7천이 현금이잖아요. 플러스 3억 7천의 이제 총 순자산을 갖고 계신데, 3억 7천에서 내가 84를 살려고 하면은 얼마 더 들어가죠? 3억 7천에서 1억 한 8천 정도가 더 필요한 거죠. 1억 8천 정도가. 지금 이제 84가 5억 5천이니까요. 1억 8천. 그런데 약사 아이파크로 가기 위해서는 1억이라는 현금이 더 필요합니다. 1억이라는 현금이. 네. 근데 가격이 여기가 평당 1975만원이고, 그 다음에 복산 아이파크가 평당 얼마요? 1771만원이에요. 자, 거의 평당 200이 차이 나죠. 200 차이 나는 이유가 뭘까요? 200 차이 나는 이유가 뭐예요? 200 차이 나는 이유는요? 그냥 단순하게 입지적 차이예요. 입지적 차이. 그게 답니다. 그래서 여유가 되면은 단언컨대 입지가 더 좋은 곳으로 가야겠죠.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게 그런 게 있어요. 내년은 더 떨어집니다. 울산 부동산은요, 내년에 더 떨어지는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가 뭡니까? 울산 내년이 입주 물량이 9,000세대입니다. 자, 작년 올해 입주 물량 뭐 있지도 않은데 집값 계속 하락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내년에 입주 물량이 더 많은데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돼요? 내년이 매수를 할 거면요, 실거주 매수할 거면 내년에 매수를 하셨어야죠. 네, 내년에 매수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자, 만약에 내가 내년에 입주하는 여기 센트리지 한번 볼까요? 센트리지. 자, 지금 어때요, 가격대가? 뭐 예를 들어서 30평대 볼까요?
7억 3천 이렇게 있죠. 7억 3천. 요런 거. 차라리 내가 살 거면 기왕 대출 좀 더 내서 이런 거 차라리 매수하는 게 더 낫죠. 근데 4억이라는 현금 대출을 받기가 부담스럽잖아요. 부담스러우면 평수를 낮춰가는 겁니다. 차라리 매수할 거면요, 신축을 매수를 하셔야 돼요. 이렇게 29평 가볼까요? 이거 보세요. 5억 8,700 이렇게 있잖아요. 이게 재개발 입주권이네요. 5억 8,700. 그래서 내년에 9월에 번영로 센트리지가 입주하잖아요. 이때 한번 잡아보세요. 네, 아시겠습니까?